안녕하세요. 창녕읍 소재 땅조아 부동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은 전망이 너무 좋은 창녕 전원주택지로서 적당한 창녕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뒤로는 소나무와 잡나무의 산으로 되어 있으며 앞쪽으로는 큰 호수 같은 늪을 바라보고 있는 창녕 땅입니다. 아래쪽으로는 몇 채의 마을과 창고가 보이고 있으며 기존 마을에서는 산 쪽으로 올라앉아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여기 산 아래쪽으로 이 토지이며 이 토지 밑에 한 칸 이렇게 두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평수는 천이백팔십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건축물이 가능한 용도지역입니다. 여기 위치는 창녕읍 창녕 아이씨에서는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유어면 소재지는 약 오, 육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재는 창녕군 유어면에 있습니다. 총 평수는 천이백팔십 평으로 윗단과 아랫단 이렇게 두 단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매매 금액은 평당 십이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주변 시세 대비 많이 싼 금액에 나와 있습니다. 주인분께서 몸이 좀 편찮으셔서 더 이상 관리를 할 수 없어서 매매 금액 아주 저렴하게 내어놓으셨습니다. 앞쪽으로 저수지를 훤히 바라보고 있는 전망 좋은 땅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우리 땅을 요 윗땅과 아랫땅까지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주인분께서 관리를 못해서 풀이 좀 묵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땅 모양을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함이 아쉽습니다. 그럼 아랫단으로 한 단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오는 이 길도 전체 우리 땅으로 포함이 되며 여기 아랫단에서 바라본 영상인데요. 현재 여기가 아랫단이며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토지가 요 길로 올라가서 여기 윗단입니다. 그래서 윗단과 아랫단을 합치면 땅 모양이 괜찮게 나오는 모양입니다. 이 토지는 전원주택과 택지를 분양하는 업자분께서 하시려고 했던 땅입니다. 근데 자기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이 땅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분은 전원주택지로서의 좋은 조건을 많이 갖추고 있어서 하고 싶어 했던 땅이었거든요.
뒤쪽 산을 영상에 좀 담아드리면 이렇게 산으로 그 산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지입니다. 이 토지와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위에 토지이고요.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로는 이렇게 됩니다. 토지 바로 밑에 기존 마을이 있기 때문에 전기와 수도는 이미 인입이 되어 있고요. 진입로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평당 십이만 원이면 토탈 거래 금액은 일억 오천삼백여만 원 정도 됩니다. 매매 금액 대비 괜찮은 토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방향은 현재 이 토지에서 저기 호수를 바라보게 되면 남향이 됩니다. 네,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